상대보다는 되게 많이 하던데 급하게 갔으니까 여유가 있어 보이지 않니? 앉으면 안될거 같은데? 뭔가, 뭔가 범접할 수 없는 아라고했어 우리 그냥 나가리 아니야? 에이 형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저는 일단할 거예요 AYP. 와 누구실까? 여... 그래서 아뭐 어쨌든 와 난리 났다 그쵸 음. 오. 사이렌, 사이렌 사이렌 아 진짜? 액스가 아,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? 여태까지 봤던 중에 나는 제일 잘생긴 것 같아. 유선호 그런 느낌 난다. 생님, 쌩님 넷이. 키는 188 푸. 세상 너무 불공정한데 이거. 1, 2, 3, 4. 1, 치 3. 소 1, 2, 3. 쓰리, 포 그냥 3. 1, 2, 3. 고 나르고 2, 르고 2, 3. 1, 2, 3. 1, 2, 우가낼수 있는 소리는 확실히 내주고 춤을 2, 3. 1, 2, 3. 1, 2, 3. 1, 2, 3. 서잘했 1,